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영상에서도 미도리노트에 다꾸를 해줄 거예요. 이거 아마 유월까지 쓰면은 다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열심히 채워볼게요. 이번 다꾸는 요 김모양군 작가님 스티커를 써줄 거예요. 배경으로 깔아주고 싶은 모조지가 좀 생각이 나가지고 이거 로지 스티커 작가님 거 한번 꺼내왔거든요. 네, 이번에 구매한 시골집 배경도 있고 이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써볼까요? 좀 고민이 돼가지고 일단 위쪽에는 하늘마테를 붙여주려고 이 훈치 작가님 거를 붙여줄게요. 그리고 이어서 바로 아래쪽에도 마테 먼저 붙일게요. 이거 김모양군 작가님 마테를 써줄게요. 갑자기 생각나서 이 수수님 모조지도 한번 꺼내봤어요. 여름 저녁 감성인데 스티커에도 좀 주황색 요소가 있어서 괜찮지 않을까 해서 이것도 써줄까요? 그러면 여기 모조지 더 꺼내왔는데 역시 클로버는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니까 요렇게 해볼까요? 그러면 요 모조지를 먼저 붙일게요. 이런 담벼락도 있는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큰 조각을 여기다 붙일게요. 그리고 이 친구를 붙일 때 이렇게 약간 담벼락 뒤쪽으로 해서 붙여줄까요? 친구 위치를 보고 여기가 글씨 쓰기가 힘드니까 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 클로버 마테 한 줄 붙이고 해줄게요. 이걸로.
이쯤 붙이고 담벼락을 붙일게요. 이것도 로지 스티커 제품이에요. 여기가 좀 어색하니까 여기도 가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걸 붙일까? 뭐 예쁘게 생긴 머핀을 이렇게. 조각이 많이 없으니까 다 붙이고 다른 스티커도 좀 더 찾아서 붙일게요. 귀여워요, 조그만 친구. 여기도 요 같은 마테로 채워줄까 봐요. 요거, 요 네모 스티커 붙여볼까요? 예쁘다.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. 요런 조그마한 친구도 작은 스티커를 더 넣어주고 싶어가지고 좀 더 꺼내왔는데 이런 거 붙일까요? 되게 뜬금없는데 귀여워. 귀엽다. <laughs> 이런 해바라기도 되게 여름스럽고 너무 귀엽다. 날짜도 붙여줄게요. 날짜는 이렇게 써줬어요. 요거를 하나 붙여주고 요 귀여운 친구를 붙일게요. 네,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로 표정이 너무 귀엽다. 좀 작은 요소들을 와글와글 많이 붙였으니까 글씨를 써주고 올게요. 일기 다 써주고 왔고, 제가 아까 이거 붙인다고 했던 거 까먹어가지고 책을 옮겨주고 요 틈에다가 요 친구를 이렇게, 요거 책은 나중에 써줄게요. 그리고 요 소녀 얼굴이 하나 남았는데 이영지북에 붙였다가 나중에 사용을 해줄게요. 거의 대부분 채워진 것 같아서 데코만 좀 붙이고 마무리 해줄게요. 역시 제일 무난한 별을 붙일게요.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번 다꾸는 이렇게 마무리 해줄게요. 약간 초여름 느낌을 좀 내고 싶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초록색이나 이런 푸른 색감을 좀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다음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.
이어서 다음 다꾸 해줄게요. 어, 이번에 해피해피클로버에서 받은 것들을 좀 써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던 거랑 좀 섞어서 가지고 왔거든요. 메인으로 중심을 잡아줄 큰 스티커가 안 보여가지고 유리 작가님 거 스티커를 조금 같이 써주려고 한번 꺼내봤어요. 이거는 메모지인데 진짜 너무 예뻐서 꼭 써주고 싶었고, 여기 위쪽은 연두색을 넣을까요? 이렇게 붙여주고요. 만약에 이 친구를 이렇게 붙인다 치면은 이거는 이쪽으로 붙일게요. 이렇게 마테는 해피해피클로버 제품을 붙여볼게요. 음, 이 패턴 중에 하나 써볼까요? 이게 한 패턴이 짧아가지고 여기 거의 딱 맞을 것 같아요. 이거 여기다 붙여줄게요. 옆에 마테는 요 모이또이 마테를 붙일게요. 친구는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게요. 여기 뒤에 디테일이 좀 덜 가려졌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붙일게요. 그리고 여기엔 이 친구 이렇게. 귀엽다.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인데 이걸로 좀 공간을 채워줄게요. 이 귀여운 필통. 여기 사진 요소도 있으니까 여기 카메라. 여기, 어, 여기 괜찮다. 이렇게. 귀여워, 조그매. 여기다가 뭐 제목을 옮겨주고 여기다가 붙일게요. 날짜도 붙여줄게요.
요것도 붙여줄게요. 음, 여기다 붙이고. 일단 일기를 좀 써올게요. 일기 써주고 왔고 이렇게 좀 비어 보이는 곳에 스티커를 좀 더 붙여볼게요. 요 라벨 스티커를 이 위쪽에 하나 붙여줄게요. 그리고 요즘 거의 맨날 쓰고 있는 요 음표 키스컵. 여기도 뭔가 어색하니까 살짝 이렇게 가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가 너무 어색하게 잘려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가려줬어요. 요일 요거 하나 붙여줄게요. 요 연필. 불꽃 마테로 채워줄게요. 더 와글와글하게 붙여버리면은 너무 또 정신이 없어질 것 같아서 이 친구 뒤에도 하나 붙여줄게요. 그냥 이렇게. 여기 제가 좀 찢어먹은 데가 있어서 이걸로 살짝 은은하게 그냥 가려주고 이렇게 해주고 마무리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좀 정신은 없지만 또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 또 정신없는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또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 다꾸 여기까지 하고 다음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. 이어서 다음 다꾸 해줄게요. 이번에는 요 또 한동안 안 쓰고 있었던 미고님 스티커북에서 한번 써주려고요. 여기에 여름 테마 스티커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여름이 되면은 써주려고 좀 기다렸었던 게 있었거든요. 요거 아니면 아, 여기 있다. 요거 둘 중에 써주고 싶은데 요 스티커를 써줄게요. 근데 요거는 나재 작가님이 주신 명함이거든요. 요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모조지는 한 이 정도? 요런 느낌을 쓸까 하는데 마테를 붙여줄게요.
옆에 같은 걸로 쭉 붙여줄게요. 여기에 무지개 마트를 붙일게요. 이 위쪽에는 요 로지 스티커 작가님 거 써줄게요. 그리고 여기 옆쪽에 여백을 좀 채워줘야 되는데 이걸 붙여주고 싶거든요. 요거를 아직 붙일지 좀 고민이 돼서 요거 큰 조각을 먼저 붙여볼게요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요거 붙일게요. 이게 명함이어서 반가를 해서 써주겠습니다. 이렇게 붙여줬어요. 이제 마저 붙여볼게요. 이 조각은 여기에 겹쳐서, 아이고 찢어졌어. 이 아이스크림 모조지도 가져왔는데 이걸 쓰고 싶었는데 까먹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 조각을 여기 아래쪽으로 붙일게요. 이거 꼭 써주고 싶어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미리 오려놨었던 거거든요. 이렇게 커다랗게 붙여버릴게요. 이 수박도 막 이제 네 조각 남았는데 다는 안 들어갈 것 같거든요. 이거 빙수 사과가 가려지는 게 아쉽지만 여기다가 붙여줄게요. 노란 테두리도 꽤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날짜는 요 노란 숫자 스티커로 써줄게요. 요거를 하나 붙여볼게요.
그리고 요가 이걸로 여기다 하나 붙여주고, 이제 이영지북에 예전에 쓰던 스티커들을 좀 붙여줄게요. 여기 매미 우는 소리 <laughs> 글자가 있는데 여기 나무가 있으니까 잘 어울리지 않을까? 이렇게 붙일게요. 그냥 다 써버려야겠다. 이렇게. 글씨 쓸 내용이 많진 않기 때문에 조금씩 이렇게 막아준다는 느낌으로 이걸로 요일도 하나 붙여주고, 이미 어느 정도 다 채워진 것 같아가지고 이 조각들은 이영지북에 잘 옮겨놨다가 나중에 꼭 잘 써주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일기를 써올게요. 일기 다 써주고 왔고 벌써 되게 가득가득 차 보이거든요. 그래도 저는 요런 빈틈이 보여서 여기에는 키스컷으로 조금 데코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좀 확실히 이렇게 또 청량한 분위기의 스티커를 써주니까 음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. 다음 다꾸 해줄게요. 우선에는 요 쪼꼬지 작가님 스티커를 써볼 거예요. 처음 구매를 해봤거든요. 근데 많이들 쓰시는 것 같은데 너무 예뻐가지고 궁금했는데 드디어 써봅니다. 같이 있던 뒷대지가 모조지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좀 나눠가지고 써줄게요. 마테를 좀 붙여볼게요. 일단 아래쪽에는 노란색으로 얇게 붙여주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얇은 마테를 아래쪽에 쭉 먼저 붙여줄게요. 그리고 이 길쭉한 조각을 세로로 그대로 붙여줄게요. 그리고 이 친구를 여기다가 붙여줄까 하는데 일단 여기는 빨간색으로 마테를 붙일게요. 이렇게 위에다 붙이고 이 친구를 여기 아래쪽으로 붙일게요.
그리고 요 모조지를 여기에 붙여줄 건데 아무래도 여기 옆에 붙였던 마테를 똑같이 붙여줘야 될 것 같아서 여기다가 똑같이 붙여볼게요. 여기는 조금 잘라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 같은 마테를 붙여줄게요. 이렇게 붙였고 이제 이 친구 여기다 붙여줄게요. 여기도 마테를 한 줄 붙여줄게요. 여기는 그냥 두려고 했는데 좀 신경이 쓰여가지고 여기도 채워버릴게요. 이제 메인 스티커를 붙여줄게요. 너무 귀엽다. <laughs> 순식간에 다 붙였어요. 이런 작은 데코도 다 붙여주고 스티커가 완전 배치하기 되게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이렇게 한 판 다 붙여줬어요. 얼추 구성은 잡히긴 했는데 그래도 비어있는 곳이 너무 많으니까 요거를 하나 붙일게요. 여기다가 날짜를 표시를 해줄게요. 여기다 붙이고 여기 공간이 좀 넓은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채워줄게요. 빨래를 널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. 여기에서 이렇게 빨래를 털고 있는 걸로. 여기 이런 작은 친구도 써줄게요. 여기 쓰레기 봉투 여기다가 여기 이렇게 귀여운 감자칩도 여기에 이렇게 붙여줄게요. 너무 귀여워. 이렇게 좀 작은 요소들까지 좀 넣어줬고 날짜는 까먹기 전에 여기다가 적어줄게요.
날짜는 요 연두색으로 붙여볼게요. 요일도 붙여볼게요. 여기 틈이 좀 애매하게 남아서 여기다가 요일을 붙이면서 채워주고 요 글자 스티커도 하나 붙여줄게요. 귀여울 것 같아. <laughs> 여기다가 너무 지쳐 보여서 이 친구도 이거 아직도 그래도 글자가 들어갈 부분이 엄청 많아 보이긴 하거든요. 이렇게 이제 글씨를 좀 써볼게요. 음, 일기 다 써줬고, 음, 나름 또 일단 글씨를 채워주니까 좀 덜 허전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, 음, 조금 그래도 아쉬운 부분은 좀 더 채워볼게요. 여기 이영지북에 요 포랑 작가님 옛날 스티커 중에도 이렇게 청소하는 친구가 있어서 여기다가 여기다 붙일게요. 여기에 해바라기 키링이 있는데 요거를 여기다 붙일게요. 이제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버블을 좀 붙여볼게요. 완전 투명해가지고 진짜 비눗방울 같아요. 이런 작은 스티커들 섞어서 했는데도 다 너무 자연스럽게 잘 어울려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러면 이번 다꾸도 이렇게 마무리 해줄게요. 이번 영상에서 해준 다꾸들 보면서 영상 마무리 해줄게요. 먼저 김모양군 작가님 스티커로 해줬던 다꾸. 확실히 뒤로 갈수록 좀 더 투머치하게 붙이게 되는 것 같아요. 영상 시작할 때는 좀 이렇게 좀 깔끔하게 하다가 다음 다꾸부터는 완전 와글와글하게. 이거는 해피해피클로버 메모지랑 모조지 써주고 싶어서 다 섞어서 해줬던 다꾸. 이게 유리님 스티커 아껴, 아껴두던 것도 써주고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좀 재밌게 했었던 다꾸였고, 그리고 완전 여름 감성 그 자체인 요 미고님 스티커로 해준 거. 내가 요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요런 느낌으로도 많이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. 마지막 청소 테마로 해준 다꾸. 너무 재밌었고, 쪼꼬지 작가님 스티커는 또 특히 처음 써보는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. 너무 만족스럽고 하나씩 다 사면서 써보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안녕.